올해부터 배당 기준일이 바뀝니다. 기존에는 십이월 말로 배당 기준일을 확정하고 배당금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배당 기준일이 확정되었는데, 바뀐 개선안을 보면 주주총회를 먼저 해서 배당금을 확정을 하고 그 다음에 배당 기준일을 정하고 이후에 배당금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배당액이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평균적인 금액을 보고 배당락을 해서 주가가 하락했는데, 이제는 정확한 배당 금액이 나왔기 때문에 배당락도 그 금액만큼 큰 폭으로 하락할 수가 있겠죠. 하나금융 공시를 보면 일월 하순 이후에 공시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배당일이 바뀌었기 때문에 연말에 들고 있다가 지금 매도하신 분들은 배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주총회가 끝나야 배당 기준일이 나오기 때문에 사월 기준일이 나오고 그때 주식을 보유하면은 배당을 받을 수가 있고요. 하지만 그때 주식을 보유하면 배당을 받는 만큼 딱 그만큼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배당주의 단기 투자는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배당 기준일이 바뀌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배당 투자하는 분들은 착오 없길 바라겠습니다.